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팔란티어 테크입니다. 팔란티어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네, AI, 그 중에서도 B2B AI에 특화된 기업이고요. 사실상 글로벌 유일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3분기 실적도 굉장히 잘 나왔죠. 매출 총이익, 총이익률. 특히나 제가 가장 눈여겨봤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순이익률이에요. 영업이익률인데 무려 12%대 영업이익률이 나왔습니다. 네, 올해 처음으로 흑자 전환한 기업 맞나요? 올해 처음으로 흑자 전환하자마자 영업이익률이 12%까지 나왔다는 것은 이건 엄청난 경쟁력입니다. 정말 엄청난 경쟁력이에요. 참고로 전년 동기, 전년 3분기의 영업이익률은 자, 전년 3분기 이익률이 마이너스 30%였는데 이게 1년 만에 플러스 12%대까지 올랐다는 것은 그만큼 경쟁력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이고, 영업이익도 100% 이상, 당기순이익도 150% 이상의 순이익률을 기록하면서 사실 엄청난 성과를 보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특히 EPS 성장률이 60%, 600%를 기록을 하면서 60배 떴어요. 60배. 네, 그만큼 엄청난 성장률이고, 사실 미국뿐만 아니라 미국 외 국가에서도 굉장히 큰 활약을 보이고 있는 것이고, 특히나 영국이라던가 독일 이쪽으로도 정부와 관련된 그런 사업을 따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에게도, 특히나 다른 국가 정부와도 밀접한 협력을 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B2B AI 쪽에서 혹은 B2G AI 쪽에서는 비견될 만한 기업이 전무하다, 글로벌 유일의 기업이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상업용 매출과 비상업용 매출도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는 것이고, 특히 일반 상업용 매출이 20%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역시 이쪽에 대해서도 특히나 이제 정부 관련된 기업이다, 혹은 정부에서는 강점을 보이지만 상업용 쪽, 그러니까 민간 기업과는 강점을 보이지 않는다라는 그런 불안감도 완벽하게 그런 멸실시켜버릴 수 있는 그런 실적을 내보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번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우크라이나에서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 역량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를 통해서 미국의 CIA뿐만 아니라 사실상 국가안전, 국가안전보장국이라던가 혹은 국토안보부라던가 혹은 영국의 이제 FBI 비슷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비밀정보국과도 협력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외에도 굉장히 보수적이라고 일평이 나와 있는 그런 독일의 정부 기관들과도 협력을 하겠다라고 밝히고 협력을 하고 있다는 것만 보더라도 이건 엄청난 경쟁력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기밀 데이터, 그러니까 정부 기관 혹은 미국의 국방부라고 하죠. 미국의 육군, 해군, 공군 전부 다 맡길 수 있는 그런 보안 등급을 부여받은 글로벌 세계 기업밖에 안 됩니다. 참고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그리고 팔란티어가 이런 미국의 최고 등급의 기밀을 보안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세계 기업이 세계 기업 중 하나가 바로 팔란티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뿐만이 아니죠. 민간 기업들 대상으로 해서도 매년 20%, 30%, 40%, 50% 정도의 그런 수익이, 그런 꾸준한 성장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 특히나 미국 내에서만 여전히 미국 내에서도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이 미국 내에서의 그런 상업적 기업, 그러니까 기업의 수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대략 37%가 증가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미국 내에서도 성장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고, 특히 민간 기업과의 협력이 강화되고 있다. 이게 굉장히 큰 특징이에요. 얼마나 강화됐느냐? 132개에서 181개로 1년 만에 무려 37%가 급증하고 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의 성장은 끝이다라는 그런 것들도 역시나 완벽하게 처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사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팔란티어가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거의 무료로 사용하는 대신 관련 데이터들을 이제 팔란티어로 전부 넘기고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이제 팔란티어의 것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저는 이것들도 굉장히 좀 큰 수혜를 볼 수 있다. 따라서 이 방산 쪽에서 특히 전쟁과 관련되어서 직접적으로 쓸 수 있는 대한민국이 아니죠. 네, 미국뿐만 아니라, 네, 팔란티어가 대한민국 기업에서는 정말 좋았겠습니다. 네, 미국뿐만 아니라 이 전 세계 유일의 기업이라는 점이 사실상 뭐 굉장히 좀 유의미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이고, 뭐 우크라이나 쪽에서도, 우크라이나 이제 군사 쪽에서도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팔란티어의 인공지능은 전술핵과도 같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실 뭐 엄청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은 맞습니다. 특히 이제 팔란티어가 이제 가장 이제 방산 쪽에서 이제 전쟁 쪽에서 그런 목표로 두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AIP, 군사작전용 AIP 플랫폼, AI 플랫폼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자, 대규모 LLM을 통해서 이제 팔란티어의 시스템이 군사작전의 지휘를 하겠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군사작전 지휘를 하는 거예요. 누가? 어떤 인공지능이? 팔란티어가 이 정도의 그런 수준까지 올라올 것을 감안하고 있는 것이고, 특히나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항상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자, 장갑차에 팔란티어 OS가 장착되어 있는 장갑차, 그렇지 않은 장갑차 간의 그런 기능 격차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입니다. 뭐 쉽게 말해서 우리가 노트북을 샀다던가 혹은 PC를 살 때 마이크로소프트의 OS를 장착하지 않은 그런 PC라던가 노트북이 없죠. 마찬가지로 장갑차, 탱크 이런 것들에 팔란티어의 OS가 필수적으로 장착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장착이 되었을 경우 기능적인 측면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인다는 것이고, 따라서 이제 국가적으로 이제 국가들 간의 그런 군사 작전 혹은 방산에 대한 혹은 안보 쪽에서의 그런 긴장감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에도 결국 안보 쪽에서의 긴장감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은 팔란티어가 직수혜를 받는다. 왜냐하면 글로벌 유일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따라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결국 뭐 국가 정부라던가 혹은 방산 쪽에서는 뭐 더할 나위 없는 그런 경쟁력을 보이고 있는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뭐 상업용, 민간 쪽에서는 경쟁력이 없느냐, 그런 것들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팔란티어는 대부분의 이제 산업에 침투가 가능하도록 애초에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스노우플레이크라던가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쓰이죠. 그러니까 해당 기업들의 데이터를 자기들이 저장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산업 민간용 기업들 혹은 특히나 정부 기관들은 맡길 수가 없죠. 사실 맡기는데 껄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본인들의 데이터를 전부 다 저장하는 쪽으로 이제 가져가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팔란티어는 데이터들을 통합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장하는 게 아니라 팔란티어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은 상대 기업들, 그러니까 고객사들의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는다. 그리고 고객사의 데이터에 접근할 수도 없다. 이렇게 밝혀지고 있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결국 기업들만의 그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각 산업마다 요구하는 것들이 굉장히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저장하고 그에 따른 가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데이터들을 통합해주고 AI로서의 그런 기능을 선보이는 그런 비즈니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결국 이번에 팔란티어가 내세운 그런 아폴로 같은 경우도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구글, 뭐 알리바바 이런 식의 클라우드가 다를 때에도 멀티 클라우드를 쓸 때에도 그 데이터 간의 통합을 시켜줌으로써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AI 시스템을 만들어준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에는 커스터마이징이 극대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결국 엔지니어 커스터마이징이 극대화된다는 것은 엔지니어 친화적으로 만들었다는 것이고, 참고로 AI tool, AI 시스템을 쓰기 위해서는 해당 기업들의 엔지니어들로부터 선택을 받아야 해요. 근데 엔지니어들부터 선택을 받기 위한 그런 최적의 시스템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팔란티어가 방산 혹은 정부 기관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민간 쪽에서도 얼마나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 뭐 로봇이라던가 혹은 데이터 분석이라던가 이런 쪽에서도 상황별로 다른 결과물들을 제시할 수 있도록 데이터 통합을 시켜주고 AI 플랫폼을 만들 수 있는 기업들이 바로 팔란티어이기 때문에 지금이야 뭐 탱크, 장갑차 혹은 AI 소프트웨어 혹은 클라우드 이런 쪽이지만 더 나아갔을 때 예전에는 이런 루머도 있었죠. 테슬라와 팔란티어가 협력할 수 있다 이런 루머가 있었을 정도로 사실상 로봇이라던가 혹은 자동차라던가 혹은 IoT라던가 가전제품 혹은 IT 관련된 그런 제품들 이런 쪽에서도 유입이, 그러니까 팔란티어 시스템에 대한 그런 대입이 가능하다는 것이고, 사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특히 보안적인 부분에서도 뭐 다른 기업들이 전혀 터치를 불가능할 정도의 그런 최고 등급의 보안 등급을 전 세계 유일하게 세 개 받고 있다고 했죠. 아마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팔란티어인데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자기들만의 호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보안 등급을 받았다면 팔란티어는 범용적인, 그러니까 팔란티어는 자기들만의 쓰기 위해서 이런 보안 등급을 받은 게 아니죠. 이런 보안 시스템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다른 기업들로부터, 다른 기업들의 그런 신뢰를 받기 위해서 범용적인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정도의 보안 등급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다른 엔지니어들, 다른 기업들이 다가가기가 상당히 용이한 게 현재 팔란티어의 생태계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이야 뭐 PC에 혹은 스마트폰에 뭐 iOS 혹은 구글의 안드로이드 혹은 MS의 이제 OS, MSOS 이런 쪽에 이제 쓰인다는 것을 봤을 때 미래에도 새로운 기기라던가 혹은 새로운 그런 데이터 센터라던가 데이터에 대한 그런 활용도가 나타났을 경우에는 팔란티어의 OS가 쓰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방산처럼 말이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굉장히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글로벌 top tier 중에 하나가 이제 AI 쪽에서 top tier 중에 하나가 바로 팔란티어라는 것이고, 특히 제가 혹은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가장 우려했던 것 중에 하나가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전혀 주주 친화적이지가 않다, 이렇게 좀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팔란티어는 본인들의 돈이 별로 없으니까 이런 직원들의 월급을 주식으로 준다는 거예요. 주식을 주기 때문에 당연히 직원들은 주식을 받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팔죠. 따라서 수급적인 부분, 수급적인 부정적인 영향이 지금까지 꾸준히 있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런 쪽이 거의 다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직원들에게 실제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흑자 전환을 통해서 이제 돈을 벌어들이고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주식 보상이 아니라 실질적인 현금 보상이 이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자사주 매입도 했죠. 자사주 매입을 매년 10억 달러 정도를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 만큼 결국 주주 친화적이지 않는 그런 기업에서 완벽하게 주주 친화적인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주주적인 혹은 CEO에 대한 그 평판이 굉장히 중요한 미국 증시에서는 훨씬 더 크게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대한민국이야 뭐 너나 나나 다 전부 다 주주 친화적이지 않기 때문에 주주 친화적인 기업 정책을 쓰더라도 사실상 그다지 효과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미국 같은 경우는 주주 친화적이냐 주주 친화적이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런 주가에 대한 퍼포먼스 차이가 매우 매우 큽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저는 이번에 10억 달러 자사주 규모 정도의 그런 매입 프로그램을 발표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흑자 전환에 성공하는 것을 보면서 사실 팔란티어에 대해서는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있던 것은 맞아요. 예전에도 팔란티어에 투자를 진행했었고 그 당시 이때 투자했었죠. 이때 당시에 투자해서 굉장히 큰 수익을 봤었는데 다시금 한 번 더 바라볼 때가 되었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저 역시나 최근에 팔란티어에 다시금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때 투자해서 이때 엄청난 수익을 봤었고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최근에 투자를 진행해서 사실 약간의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때 투자했었고 또 약간의 수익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겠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역시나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약간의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결국 이제 내년 올해에도 이제 흑자전환에 성공했었고 4분기 연속 흑자전환이 됐을 때에는 팔란티어의 그런 가지고 있는 역량이라던가 혹은 시가총액이라던가 혹은 발행 주식 수 대비 유통량 이런 것들을 봤을 때 S&P 500 지수에 만약 편입이 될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수급에서도 지금까지는 팔란티어가 주식 보상을 함으로써 수급에 안 좋은 영향을 지속적으로 끼쳤다면은 이제는 S&P 500 지수에 편입이 된다거나 혹은 매년 10억 달러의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수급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요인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만약에 이번 4분기 연속 흑자전환 성공하면서 S&P 500 지수에 편입이 된다면 향후로 팔란티어 쪽에서도 작년 11월부터 S&P 편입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자, 주식 매입 프로그램과 그리고 S&P 500 지수 편입을 통해서 결국 수급적인 효과가 발생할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장기적인 효과라는 거예요. 결국 꾸준히 나타날 수 있는 효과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 팔란티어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실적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유의미한 그런 긍정적인 장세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뭐 매년 상업용 매출도 꾸준히 20% 이상씩 증가하고 있다는 점에서 정부에 치중되지 않았다는 것도 그리고 매출의 다변화적인 부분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안정적인 캐시 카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냥 긍정적으로 장기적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현재 현금도 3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자사주매에 무슨 돈을 할 거야, 월급 무슨 돈을 줄 거야, 이제 막 현금 흑자를 했잖아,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가지고 있는 현금이 3조 원 정도 됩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저는 이제 그런 팔란티어 쪽에서 수급적인 영향의 부분에서는 전부 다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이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이번에 2022년도에 금리가 굉장히 상승하면서 팔란티어와 같은 그런 성장주, 특히나 돈을 벌어들이지 못하는 적자를 내고 있는 성장주들이 굉장히 좀 망가지는 그런 한 해였었는데, 사실 2022년, 2003년, 2년 동안 망가졌었죠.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팔란티어는 역성장이 없었다는 점, 오히려 흑자 전환까지 성공했다는 점에서 금리의 영향을, 그러니까 외부 영향을 거의 받지 않을 정도로 팔란티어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 자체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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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꽤나 기대할 만하다. 따라서 뭐 고담, 뭐 파운드리, 아폴로 이쪽에 대해서는 이제 팔란티어가 워낙 잘 알려진 기업이어서 이런 쪽에 대해서는 뭐 누구나 알 수 있을 걸 보고 있기 때문에, 특히 저도 팔란티어에 전에 투자를 하면서 팔란티어에 대해서는 꽤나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차치하고서라도 팔란티어가 가지고 있는 그런 근본적인 그런 역량 자체가 굉장히 좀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란티어에 대한 분석이었고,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팔란티어에 대한 기본적 분석에 대해서는 제가 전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신다거나 혹은 영상의 끝에 나오는 그 두 가지 영상을 좀 보셔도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하시죠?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참고로 이제 필승 사단에 대해서 좀 문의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일단 마감했어요. 필사단 이제 모집은 마감했습니다. 따라서 다음 5기 때, 4기까지 마감했기 때문에 몇 개월 뒤에, 이제 몇 달 뒤에 5기를 이제 제가 받을 때, 그때 오시면 됩니다. <laughs> 저는 너무 기수 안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도 제 성격상 그렇게 맞지가 않아서 딱 소규모 정예 군단으로만 갈 생각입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필승!